예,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예. 오래전 이제 시골 가서 일을 하는데, 예, 우리 아들이 아빠 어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빠는 예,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늘 어떤 일에 임할 때 어떻게 하면 이 일을 할 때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한다. 예, 그죠? 예? 논에 가서 일할 때도 하나님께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논에서 일을 하게 됐네요. 일할 때 성질 부리지 않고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소서. 그리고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지혜롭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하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쭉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지혜롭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밭에서도 마찬가지죠. 예, 일상생활에서 늘 하나님께 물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 어떤 때는 다 그걸 딱 보면 아, 너무 진짜 아, 이게 제가 그 일을 행함에 있어서도 아, 이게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들 때가 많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다 하는 겁니다. 지혜가 제일이다. 제가 어, 대학 때 우리한테 이제 그 윤리학을 가르쳐 주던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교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일제 강점기 삼십오 년 오 개월 동안 일제 강점기 기간이었잖아요. 그 일제 강점기가 지난 후에 이제 팔일오 해방이 와서 온 나라가 해방이 됐는데 우리나라를 정작 망가뜨린 나라는 일본도 아니고 미국이다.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학생들이 질문하니까 미국에서 우리나라에다 무상 공급을 한 겁니다. 예. 옷도 공짜로 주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밀가루를 갖다 주는데 줄만 잘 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게 그렇게 만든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공장에 다니는 사람이 바보가 된 거예요. 어? 아니, 줄만 잘 서면 먹고 사는데 미국, 미국 그 군정을 치는 사람들이 잘못 생각한 겁니다. 열심히 일해서 자기 일한 대가로 먹고 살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후퇴했다 하는 겁니다. 근데 북한은 그게 아니에요. 북한은 계속해서 자기가 직장에 다니면서 열심히 일해서 일한 대가를 먹고 살게 되니까, 예, 그때 당시 한국, 대한민국보다 북한이 여덟 배는 더 잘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삼 년 동안 놀고 먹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일하려니 일할 마음이 생기겠어요? 예, 그렇게 해서 나라가 일어서기가 쉽지 않았었다 하는 겁니다. 예, 지혜가 제일이다. 지혜가. 예, 지혜와 지식을 겸부, 겸비한, 예, 그래서 지혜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자, 스바, 오늘 본문에 스바 여왕 그랬는데 스바는요, 지금으로 말하면 예멘입니다. 남예멘인데 거리가 얼마 정도 되는가 제가 구글 지도로다가 검색을 하니까 이천삼백 킬로미터, 한 사백 킬로미터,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가 돼요, 거리가. 그래서 어, 그 남예멘 수도에서 예루살렘까지 자동차로 간다면 삼십 시간 걸려요. 근데 이렇게 돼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교통체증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 그렇게 돼 있어요. 삼십 시간 차를 끌고 가야 돼요. 야, <laughs> 응? 삼십 시간. 그러니까 이 거리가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이거 이때 당시에 이걸 걸어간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예. 왕의 행차입니다. 왕의 행차니까 그 모든 형식을 갖추어서 걸어간다면 어떨까요? 예, 보통 거리가 아닙니다. 음, 보통 거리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예, 어떤 분은 육 개월 이상 걸어갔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육 개월 정도 걸어갔을 것이다. 이게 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예, 배를 타고, 예, 배를 타고 어느 정도 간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지를 도보로 갔을 텐데, 하여튼지 간에 이때 당시에는 주로 가는 게 예, 짐승에다가 사람을 이제 태워서 뭐 낙타를 타고 가든지 아니면은 뭐 코끼리를 타고 가든지 그렇게 갔으면 한 육 개월 정도 갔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왜 갔냐? 솔로몬 왕에 대한 명성을 들었습니다. 자, 이 스바 여왕도 보통 여왕이 아닙니다. 이 여왕도 자기 나라를 다스리는데 지혜와 명철로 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스바 여왕이 자기 나라를 다스릴 때 그 나라 명성이, 내가 나라를 잘 다스리는데 나보다 더 잘 다스리는 그런 왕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여기 오늘 일 절 말씀 보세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을 솔로몬에게 시험코자 하여. 예. 명성을 들었어요. 명성. 역대상 사 장에 보면요, 이 아라비아 상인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쭉 정보를 캐가지고 그 정보를 이제 이렇게 문서화해서 스바 여왕에게 보고합니다. 그런데 아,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도시가 얼마나 발전하는지 궁, 그 예루살렘 궁은 황금, 황금 돔이 있고 거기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뭐 그 나라는 그 길거리가 그냥 백향목이 예? 막 질비하게 심어져 있고 은은 뭐 돈같이도 여기지 않고 그냥 금을 좀 귀하게 여길 정도고 그 왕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 왕을 꺾을 사람이 없다. 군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예술적으로 어마어마한 그런 왕이 일어났다. 아니, 나도 이 나라를 잘 다스리는 그런 여왕인데 나보다 더 잘 다스린다고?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군가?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 명성이 진짠가 가짠가 알고 싶다. 그래서 솔로몬을 만나기 위해서 이천사백 킬로미터 그 먼 거리를 여행을 시작해서 마침내 솔로몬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이런저런 시-, 질문을 합니다. 이 절 보세요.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했어요. 솔로몬은 모든 것의 이치를 깨닫고 있는 거예요. 과학적 이치. 스바 여왕이 평소에 아, 이게 참 궁금한데 자기 책사들한테 물어봐도 몰라요. 어? 참 그런데 솔로몬에게 와서 그 질문을 던지니까 그 마음이 시원해지는 겁니다. 그냥 궁금증이 탁 풀어질 때, 와, 그 마음의 시원함, 마음의 상쾌함. 여기에서 스바 여왕이 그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에 깜짝 놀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인도함을 받아서 어디로 갔느냐? 삼 절 보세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사 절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실이 황홀하여, 정실이 황홀하여. 음? 그냥 뿅 간 거예요. 뿅. 와, 대단한데?
어린애기들 데리고 한번 이제 롯데월드를 갔어요. 예, 그 이제 어린이집에서 가는데 그때 제가 전도사인데, 전도사님, 아, 롯데월드 가는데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아, 그럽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제가 교회차 <laughs> 토픽, 요즘 그런 차 안 나옵니다. 십오 인승 긴 건데 거기다 애들 잔뜩 싣고 롯데월드를 갔어요. 탁 애들 그냥 문 탁 열어주고 내리세요. 그래가지고 쫙 줄 세워가지고 이제 딱 들어간 애들이 롯데월드 딱 보자마자 와! <laughs> 우리 차에 그래도 한 이십 명 이상 타고 갔는데 와! 와! 이야, 예, 좋아가지고 막 롯데월드 왔다. 이게 맨날 어린이대공원만 다녔는데 어린이대공원 가봤자 그게 그거 맨날 본 거 식상하거든요. 근데 어린이대공원 아니 롯데월드 가니까 와! 아마 스바 여왕이 그랬을 거예요. 마음이 와! 깜짝 놀란다. 이게 정신적으로. 황홀경이에요. 황홀경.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오 절 보세요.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그러면서 그 솔로몬 왕 앞에 있는 대신들, 그 대신들이 부럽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들음이로다. 다니엘. 다니엘은 포로입니다. 포로. 전쟁 포로예요. 포로로 바벨론 나라에 끌려갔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칩니다. 우리가요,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 잘 섬기는 그런 신앙의 삶의 태도를 갖춰야 돼요. 한 목사님이 미국에 유학 갔습니다. 교회에다가 내가 이제 한 이 년 동안 미국 가서 공부 좀 하도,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허락을 해줬습니다. 제법 큰 교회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가서 공부하는 새에 자기 친구가 왔어요.
친구가 와서 말합니다. 아, 이보게, 아, 이 미국 사람들은 그냥 맥주는 기본적 음료로 마시잖아. 그럼 우리 맥주 한잔 하세요. 아, 이 사람아, 그, 그럴 수 있나? 아이, 자네 말이야. 옛날 전도사 때 맥주 잘 먹었잖아. 목사 됐다고 뭐 좀 그렇게 뭐 경건한 척 그렇게 차차차해. 다른 사람이 맥주 한잔 하자 그랬을 때는 뭐 그랬는데, 아, 친구가 와서 자기 신학교 사 년 같이 다녔죠. 대학원 삼 년 같이 다녔죠. 그 친구가 막 맥주, 뭐 막걸리 먹자는 것도 아니고 소주 먹자는 것도 아니고 맥주 한 잔 먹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잔 먹었습니다. 기념사진도 찍었어. 요즘 뭐 스마트폰 뭐 찍는 게 뭐 기본 사실이니까. 그리고는 친구랑 헤어졌습니다. 네, 대한민국 본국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목사님, 더 이상 공부하시고 우리 교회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왜요? 이제 공부 다 마쳐가는데, 아, 미국 가서 막 맥주나 먹고 돌아다니신다면서요? 그 친구 목사가 거기 가서 그런 이상한 소문을 낸 거예요. 당신네 목사 말이지 미국에 가서 맥주나 먹고 놀고 있더라. 공부? 공부 같은 소리 하네. 어, 그 목사가 내가 비록 몸은 미국에 있을지라도 거기서 신앙적 자존심을 지켰으면 얼마나 좋겠어. 바벨론과 세 친구, 아, 아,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에 가서 신앙의 자존심을 지킵니다. 음? 그래서 아무 음식이나 먹지 않고 하나님이 금한 음식을 안 먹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혜를 열 배나 주셨어요. 지혜를. 자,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다음에 꿈을 잊어버렸어. 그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이 꿈 해석하는 전문가들 다 죽여라. 이게 쓸데없는 놈들 말이야. 어? 국가의 높은 직위에 앉아가지고 쌀만 축내는 놈들이다. 그 다니엘이 그 이야기를 듣고, 하, 왕의 명령이 왜 이렇게 급하십니까? 제가 우리 섬기는 말이야 하나님 앞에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그 꿈도 주시고 해석도 주셨어요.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을 만나서 왕이시여, 왕께서 이런 큰 신상을 보셨습니다. 했더니 왕이 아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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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그런 꿈을 꿨지. 아, 그래 맞아, 그거야.
지금은 그 머리, 그 머리 시대인데 왕의 시대입니다. 앞으로 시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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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갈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는 줄 알아요? 왕이 보좌에서 내려와서 다니엘에게 절했다. 그 다니엘한테 왜 절한 거예요? 다니엘 속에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보고 절한 거예요. 예. 이 스바 여왕이 지금 왜 놀란 거예요? 그까지 성전의 층계, 예? 번제단에 올라가는 층계, 그거 보고 놀란 거예요? 아닙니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보고 놀란 거예요. 자, 그런데 지혜의 영이 누굽니까? 바로 성령이잖아요. 우린 다, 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지혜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 속에 성령님이 내주에 계시다. 그러니 그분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저에게 지식을 주시옵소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 그분에게 물어야죠. 응? 아주 작은 일도 그분에게 물어야죠. 큰 것도 물어야 되지만 별 볼 일 없는 아주 작은 것도 그분에게 물어야죠. 그분이 내 주인이라면서요. 응? 내 영혼의 주인이라면서요. 내 삶의 주인이라면서요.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 주시라면서요. 그분에게 물어야죠. 하나님, 제게 지혜를 주십시오. 명철함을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그 지혜를 어떻게 얻게 됐습니까? 자기 지혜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일천번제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 드릴 때 지혜를 주신 거잖아요. 지혜가 제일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지식의 근본이거늘. 예. 하나님 잘 섬기는 게 지혜가 지혜고 지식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하나님이 하나님 내가 지혜롭게 지식 있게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해도 하나님의 응답이 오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정직과 성실. 그게 최고 지혜로운 길이고 지식의 길이에요.
어떤 장로님이 미국 엘에이 가서 출장을 나갔는데 그분이 택시를 타려는데 그 택시 운전하는 사람이 한국 사람이에요. 너무 뜻밖이죠. 근데 이 택시 운전하는 사람은 이, 이 장로님이 누군지 알아요. 자기가 한국에서 섬기던 교회의 장로님이었어요. 그 장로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말하려 했더니 아우, 한국 분이시군요. 먼저 말을 막 해버리는 통에 이분이 자기 소개를 못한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이 장로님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 그 그런 데 좀 갑시다. 그 그런 데 좀 갑시다. 그래서 아, 그런 데가 뭐지요? 그랬더니 아, 여기 그, 그 라스베가스 이거 슬롯 머신 하는데 그런 데 좀 갑시다. 한국 땅에서 경건하면 미국 땅에서도 경건하고, 한국 땅에서 신앙적으로 참 하나님 앞에 올곧으면 미국 땅에서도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올곧고, 그게 지혜다. 그게 지식이다. 오늘 우리가 하루해를 진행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넘쳐났어. 세상 사람들이 보고 와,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해? 멋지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어 라고 황홀경에 빠지고, 아, 정말 당신 복된 사람입니다. 그렇게 칭찬하고 축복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주기도문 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